오늘 오전 경기도 여주시 일대에서 대규모 정전이 발생해 신호등이 꺼지고 전화나 통신 연결이 끊기는 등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여주 대부분 지역이 정전으로 사실상 마비 상태에 빠진 건데 한전은 조금 전 12시쯤 복구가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기완 기자.
네, 사회 1부입니다.
네, 일단 정전이 복구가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전은 조금 전 12시쯤 경기도 여주시에서 발생한 정전이 1시간 반 만에 복구됐다고 밝혔습니다. 정전이 시작된 건 오늘 오전 10시 반쯤인데요. 여주시 내 5만 3천 세대에서 한꺼번에 전기가 끊긴 겁니다. 신호등을 비롯해 가정집, 사무실 등 모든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고 시청과 은행, 병원 등에서도 업무에 일부 차질을 빚어 사실상 도심이 마비됐습니다. 특히 교통신호등도 상당수가 꺼지면서 사고 우려가 컸는데요. 경찰은 인력을 총동원해 주요 교차로에서 수신호로 교통지도에 나서 현재까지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에서도 1시간 만에 엘리베이터 갇힘 사고 9건이 접수돼 구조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특히 주민들은 통신에도 문제가 발생했다며 불편을 호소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폰도 잘 안 되고 있고, 차랑 신호등 전부 다 안 되고 있고, 그냥 모든 전기가 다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박기완 기자, 정전 원인은 파악됐습니까?
네, 한국전력은 여주 변전소에 있는 전력설비 고장이 정전의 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고장이 난 이유가 무엇인지까지는 확인되지 않았는데요. 정전 이후 1시간 반 동안 변전소에서 복구 작업이 이뤄졌습니다. 한전은 일단 복구가 마무리된 만큼 정확한 피해 규모와 원인 조사 등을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사회 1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